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맨하튼 부동산 투자 시장 무엇을 봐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금년도 여전히 높은 금리가 시장의 주요 변수가 되고 있는데요. 이 역시 이천이십 년에 코비드 나인틴으로 촉발된 팬데믹의 영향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글로벌 수준의 대형 위기가 찾아올 때마다 부동산 시장은 급격한 하락 후 몇 년 동안 드라마틱한 반등을 보이는 모습을 반복해왔는데요. 특히 이곳 뉴욕은 이런 반복된 패턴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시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맨하튼은 전 세계에서 몰려드는 강력한 수요를 바탕으로 회복력이 강한 다양한 산업이 활성화되어 있고 구일일과 같은 전쟁 수준의 위기와 금융위기 이후에도 그 지위를 잃지 않고 오히려 위기 이후 더 많은 투자 수요가 창출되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뉴욕시 또한 도시의 경제와 부동산 시장을 지원하기 위한 여러 정책들을 펼쳐왔는데요. 부동산 산업에서 걷어들이는 세금이 시의 주요 수입처이기 때문이기도 하죠. 예를 들어 구일일 이후에는 세금 인센티브와 인프라 개선 등을 통해서 여러 사업체들을 로어 맨하튼으로 다시 유치하기 위한 여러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도 했습니다. 이로 인해 맨하튼의 서쪽 다운타운 지역이 신규 개발의 중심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뉴욕시는 세계에서 가장 중요하고 영향력 있는 도시로서 전 세계 기업과 투자자들을 끌어들여 왔습니다. 상업과 문화의 중심 뉴욕의 위상은 미국에서 사업을 영위하려는 기업들에게 매력적인 장소인 것이죠. 또한 뉴욕이 아니더라도 일반적으로 위기 이후 투입된 시장 유동성은 부동산 시장 반등에 큰 역할을 합니다. 넘치는 유동성은 투자자와 구매자가 자본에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돕고 부동산 수요를 증가시키며 구매자 간의 경쟁을 심화시키죠. 현재 이 유동성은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억-, 인플레이션 억제를 위한 금리 상승으로 얼어붙어 있지만 경기 침체를 야기하는 높은 금리 수준을 언제까지 계속 유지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번 코로나 팬데믹에 의한 유동성, 높은 인플레이션, 그리고 고금리로 이루어지는 악재가 걷히면 현재의 침체 또한 반등하는 모습을 보일 것은 거의 확실하죠. 하지만 부동산의 어떤 시장이 무슨 이유로 회복할지에 대해서는 좀 더 자세히 들여다봐야 할 것입니다. 우선 비교를 위해 상업용 부동산 중에서는 오피스와 리테일, 그리고 주거용에서는 멀티패밀리 시장을 예로 들어 살펴보겠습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뉴욕 부동산 시장 역시 전반적인 가격 하락과 주거용 및 상업용 부동산 두 시장 모두 수요 감소로 상당한 침체를 겪었습니다. 그러나 하이엔드 시장부터 부동산에 대한 강력한 수요, 낮은 금리 및 경제 성장에 힘입어 점차 회복되었고 이천십 년이 끝날 무렵 뉴욕시의 많은 지역에서 가격이 반등했으며 부동산, 부동산 시장은 안정과 성장 상태로 돌아섰습니다. 프라임 오피스, 고급 리테일, 럭셔리 주거 시장과 같은 높은 가격대의 시장은 위기의 영향을 덜 받고 부유한 세입자와 투자자들을 통해 가장 먼저 회복했죠. 특히 오피스 시장은 도심 내 투자 부동산 비교 대상인 리테일과 멀티패밀리 시장보다 더 큰 폭의 반등을 보여 금융위기 이후 오랜 동안 오피스 투자의 활황기를 가져왔는데요. 저금리 기조는 첨단 정보, 기술 관련 성장 기업들에 대한 투자를 촉진했고 이들 기업은 직원 친화적인 업무 공간을 필요로 해서 오피스 빌딩의 수요를 주도했습니다. 또한 안정적인 경제 전망과 성장은 시장 신뢰도를 상승시켰으며 금융위기 기간 동안 몇 년 동안 멈춰야 했던 신규 오피스 공급은 늘어나는 수요를 충족시키지 못해서 오피스 시장의 성장에 일조한 것이죠. 하지만 화면의 그래프를 보시면 이천팔 년 하락 이후 뉴욕 오피스 가격의 상승폭, 즉 스퀘어 풋당 백오십팔 달러에서 이천십팔 년 스퀘어 풋당 팔백이십 달러로 다섯 배 이상 상승하여 리테일과 멀티패밀리보다 훨씬 더 큰 상승을 보였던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미국 내 프리미엄 오피스 시장의 선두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보스턴 프로퍼티스와 주거임대 시장의 대표 기업인 미드 아메리카 아파트먼트 커뮤니티스의 주가를 보시면 오피스 시장이 이 반등의 기간 동안 주인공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 코로나 위기 이후 현재 대규모 공실이 이어지는 오피스 시장이 또다시 반등 시장에서의 주인공을 차지할 수 있을지 궁금한데요. 시장의 지표들은 다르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들 시장의 전망을 볼 수 있는 가장 기본이 되는 임대료 추이를 보시면 멀티패밀리가 비교 대상 시장보다 훨씬 더 긍정적인 상승을 보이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멀티패밀리의 임대료는 코로나 이후 약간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다시 높은 상승을 보였고 향후 전망도 다른 섹터에 비해 안정적이고 높은 상승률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된 대표 회사들의 주가도 이런 모습을 반영하고 있죠. 기관 투자자들도 이런 시장의 모습을 예상하고 오피스 시장에 대한 대출 시장도 크게 움츠러드는 상황입니다. 또한 발빠른 투자기관들은 멀티패밀리 시장에 대한 단순한 대출 또는 equity 투자보다는 최근 금리 인상과 큰 공실 등으로 어쩔 수 없이 낮은 가격으로 나오는 물건 중 옥석을 가려 매입하여 renovation 등을 통해 가치를 더해 좀 더 큰 수익을 노리기도 합니다.
특히 맨하튼에는 같은 블록에 위치한 비슷한 스펙의 빌딩이라고 하더라도 얼마나 관리가 잘 되어 있는지, renovation이 이루어졌는지에 따라 임대료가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씩 나는 빌딩을 종종 볼 수가 있는데요. 노련한 투자자들의 value add 기회를 제공하기도 하고 공실 높은 오피스들도 전문가들에 의해 주거로 변환되어 안정적인 임대료를 제공하는 빌딩으로 탈바꿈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value add 투자는 로컬 시장에 대한 이해가 깊고 renovation 또는 용도 전환의 전문적인 능력을 갖춘 신용할 수 있는 파트너와 함께 해야 하는데 그러기엔 개인들의 개별적인 접근은 쉽지 않습니다. 개인들의 투자 대안으로는 럭셔리 콘도를 둘 수 있는데요. 맨해튼 콘도 시장은 세계의 부호들이 투자하는 안정적인 투자처이며 높은 임대 수요를 가진 시장이기도 합니다. 특히 월 임대료 만 달러 이상의 럭셔리 주거 임대 시장은 코로나 기간에도 임대인 임차 간의 계약 파기 등의 갈등이 거의 없었던 시장이기도 하죠. 위기의 시기 이후 강한 반등을 보여준 맨하튼의 주거용 콘도 시장을 보여주는 그래프를 보시죠. 또 얼마 전에는, 어, 이런 흥미로운 기사가 있었었는데요. 이백이십 센트럴 파크 사우스가 시장에 다시 등장. 유닛 이십사 비는 이천십팔 년 익명의 구매자에게 천사백육십만 달러에 매각된 지 불과 사 년 만에 다시 이천백팔십만 달러로 매물로 나왔습니다. 과연 이 asking 가격에 매각이 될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겠지만 하이엔드 럭셔리 주거시장의 회복력과 가격 반등력에 대한 설명을 해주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각 글로벌 경제 위기 상황마다 반복되던 부동산 시장의 침체와 반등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이번 코로나로 발생한 위기도 같은 패턴을 반복하겠지만 이전보다 주거시장에 대한 반등이 예상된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Value add를 위해서는 신뢰할 수 있는 로컬 파트너들과의 협업이 주요한 키 팩터가 될 것이고, 이러한 파트너들과의 신뢰를 통한 협력을 지속할 수 있다면 시장에서 한동안 공고한 포지션으로 자리매김하는 초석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안정적이고 자본이득을 노릴 수 있는 개인들의 투자처로는 럭셔리 residential 콘도가 대안일 수 있을 텐데요. 이런 부동산은 항상 prime location에 prime 빌딩에 프라임 유닛이라고 제가 고객들에게 항상 드리는 말씀이기도 합니다.